안녕하세요. 라이프노트입니다. 오늘 제가 다룰 주제는 바로 이 부의 원칙, 투자 원칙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볼까 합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가 주변에서 일반 사람들이 하는 말은 아마 조언을 해도 잔소리로 들을 겁니다. 아니면 허세로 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냐? 바로 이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성공한 사람들이 말하는 명언이나 투자 원칙은 항상 우리가 따라하려고 노력하죠. 따라하고 지키려고 합니다. 왜냐? 성공한 사람들을 따라해야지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믿음에 부합하는 명언을 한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재미로 봐주시고 공감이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이 선택한 명언 사람들은 다 대부분 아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리고 대부분 유명한 투자 사업가라든지 정치가라든지 아니면은 회사를 설립한 유명한 CEO, 투자가, 사업가 이런 사람들이죠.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하죠. 바로 이 워렌 버핏과 그의 부회장 버크셔 해서웨이죠. 그 찰리 멍거라는 요 두 명의 이제 명언이 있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찰리 멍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현금의 가치는 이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보유하고 있을 때 생기는 유연성과 여러 선택권에 있다. 저는 이 여러 선택권이라는 말에 좀 한 표를 던져주고 싶어요. 사실 우리가 현금을 갖고 있으면 왜 갖고 있냐, 시간이 지나면 현금의 가치는 하락이 되는데 오히려 건물이나 땅을 사라. 그러면 10년, 20년 후에는 더 가치가 상승하기 때문에 현금을 갖고 있는 건 이쁜 쓰레기다라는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투자에 있어서. 하지만 저는 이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면 저도 한때 <laughs> 현금을 많이 좀 보유한 적이 있어요. 엄청 많다라는 게 아니라 그만큼 꽤 든든한 만큼 보유한 적이 있는데 정말 그럴 때는 이 선택권이라는 게 생기더라고요. 제가 회사를 다니더라도 관두고 뭘 할 수 있는 선택권, 아니면 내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선택권, 다치거나 우리 가족 중에서 누가 아프거나 할 때 내가 대신 치료비를 내줄 수 있는 선택권 등등 여러 선택권이 있습니다. 네, 현금이 생기는 바로 현금을 챙기고 현금의 가치가 있는 바로 그런 이유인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찰리 멍거의 이 명언은 저는 굉장히 여러분들이 좀 새겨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주식 시장에 있어서는 이 사람을 정말 빼놓을 수는 없죠. 바로 워렌 버핏이죠. 보통 이런 말 많이 들었을 거예요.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팔아라, 이런 주식시장에 유명한 말들이 있는데 바로 그런 맥락과 비슷한 것 같아요. 이런 말을 했죠. 워렌 버핏이 모두가 탐욕스럽게 되면 나는 두려워진다. 하지만 모두가 두려워한 순간, 오타네요. 죄송합니다. 모두가 두려워하는 순간 나는 탐욕스러워진다. 저는 참 멋있는 말 같아요. 모두가 두려워할 때 대부분은 자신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바로 시장 분위기라고 하죠. 그리고 언론, 시장 분위기는 항상 일차하게 몰아가는 경향이 있죠. 부동산이 하락하고 있다, 주식이 하락하고 있다, 뭐뭐 때문에 하락하고 있다라는 이런 메시지를 주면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근데 이때 나만 탐욕스러워질 수 있는 사람이 진짜 투자가라고 합니다. 그게 바로 워렌 버핏이죠. 여러분들도 탐욕스러워지긴 하는데 과연 남들이 두려워하는 순간 탐욕스러워진 적이 있는지 잘 생각해보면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없는 것 같아요. 저만 보더라도, 그리고 저 주변에도 보더라도 두려워하는 순간 탐욕스러워지고 두려운 순간 매수하기란 정말 힘든 법이죠. 네, 그만큼 이거는 자신의 객관화가 잘 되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인데, 어쨌든 우리가 투자 시장에서, 자산 시장에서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갖춰야 할 부분이 아닌가, 마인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은 워렌 버핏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돈은 인내심이 없는 사람에게서 인내심이 있는 사람에게 가는 것이다. 너무 와닿는 공감글이죠. 항상 저희는 이렇게 주식이 올라가고 내려갔다 하면 꼭 오를 때 사고 내려갈 때 팝니다. 왜냐? 공포를 이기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인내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빨리 돈을 빨리 벌고 싶어 합니다. 네. 하지만 이렇게 돈을 빨리 벌고 싶어 하면 바로 인내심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인내심이 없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정말 인내심을 기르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이 인내심을 많이 기르려면 어떻게 하죠? 바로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이 있어야 되죠. 믿음이 있어야 인내심이 생깁니다. 그럼 이 믿음은 어디서 나오냐? 공부를 했을 때 나오는 겁니다. 경제 공부, 주식 공부, 아니면 기업 공부 뭐든 좋습니다. 해당 관련된 그 분야에 공부를 해야 주식시장에서 뿐만이 아니라 인내심도 생기는 거죠. 주식시장에서 더더욱 이 돈은 빨리 떨어질 때 파는 사람들은 인내심이 없는 거죠. 두렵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꼭 인내심을 키우길 바라겠습니다. 벤자민 그레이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시장을 전망하는 자료를 멀리해라. 시장을 미리 예상하고 돈을 버는 것은 말도 안 된다. 저는 이것 때문에 유튜브나 아니면 SNS, 리딩방 이런 걸 믿질 않습니다. 왜냐?
이렇게 유명한 수억, 수백억, 수십억, 수천억을 갖고 있는 이런 자산가들도 시장 전망을 하는 자료를 멀리 하는데 얘네들이 뭔데 시장을 전망할까요? 그리고 왜 이걸 보고 왜 믿을까요? 믿지 마세요. 시장을 미리 예상하고 돈을 벌면 자기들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자기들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왜냐? 전망하는 자료를 본인들도 믿지 않기 때문이죠. 사실 이들은 시장을 전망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돈 때문에 전망해서 돈을 버는 거죠. 시장을 전망을 하면서 돈을 버는 거예요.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에게 정말 돈을 벌라고 시장을 전망하는 자료를 주는 게 아닙니다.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돈을 벌 거면 자기들만 하면 되는데 이들은 왜 시장 전망하는 자료를 방송하고 여러분들께 준다고 돈을 일정 금액을 받으면 지불하면 받을 수 있다고 할까요? 그들은 바로 시장을 전망하는 자료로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절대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라고 주는 게 아닙니다. 착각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피터 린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락장에서 당신이 불안한 이유는 쓰레기 같은 회사에 공부도 안 하고 평생 모은 돈을 몰빵했기 때문이다. 이게 요즘 세대들의 주식 방법 같아요. 공부를 하기 싫으니까 리딩방에 가입을 합니다. 공부를 하기 싫으니까 유튜브에 전문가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을 찾아다닙니다. 검색해서. 이들은 알고 있어요. 이들이 사실 전문가가 아니고 돈을 못 번다라는 걸. 하지만 그보다 더 큰 이유는 자신이 공부를 하기 싫기 때문에 조금의 노력을 들이지 않기 위해서 그냥 돈을 지불하고 받는 정보로 평생 모은 돈을 몰빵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잃거나 아니면은 물려서 정말 울거나 아니면 한강 찾아가는 거죠. 때문에 진짜 저는 주식 투자 이런 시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제발 공부 좀 해라. 기업 공부라도 해라, 제발. 이 기업이 뭘 하는 회사고 앞으로 어떤 일을 하고 또 얼마의 부채가 있고 또 상환 능력은 얼마나 되고 앞으로 어떤 비즈니스를 하는지를 정말 공부 하나 안 하고 그 기업에 돈을 바친다는 거는 정말 바보입니다. 제발 공부를 하십시오. 이거는 진리입니다.
윈스턴 처칠이 이런 말 했죠. 영국 총리를 두 번씩 한 정치가죠. 이거는 뭐 주식이나 아니면 뭐 부의 시장에서, 자산 시장에서만 보이는 게 아니라 전체 인생론에 속하는 것 같아요. 비관론자는 모든 기회 속에서 어려움을 찾아내고 낙관론자는 어려움 속에서 기회를 찾아낸다. 서로 바뀌었죠. 네, 바로 이건데 그만큼 우리 인생은 낙관적으로 볼 때 기회가 찾아온다는 겁니다. 낙관적으로 볼 때 기회가 찾아옵니다. 물론 때로는 비관적인 또는 비관적인 생각과 비판적인 생각과 비판적인 사고방식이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모든 순간과 모든 찰나를 낙관적으로 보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대부분 실패한 사람들은 보통은 기회 속에서 기회가 수많이 있는데도 그 와중에 어려움만 본다는 거고요. 실제 성공한 상위 1%는 바로 이런 낙관론자죠. 낙관적으로 어려움을 낙관적으로 볼 때 그 기회를 찾아내고 그 기회 속에서 성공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꼭 자산시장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인생관에도 잘 적용을 해서 꼭 어려움이 있더라도 나에게 이건 어려움이 아니다, 기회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면 어떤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론 머스크, 제가 좋아하는 어떤 과학자 그리고 사업가 라고 천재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좀 좋아합니다. 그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죠. 바로 자신은 교육과 지능을 사람들이 혼동하는 게 싫다. 대학을 졸업하고도 여전히 바보일 수도 있다. 저는 이 말에 정말 공감을 합니다. 대학 나와서 스카이대를 가는 거랑 대학을 안 나오고 성공한 사업가가 되는 거랑 별개입니다. 스카이대 나와야 성공한 사업가가 되는 거 아닙니다. 스카이 나와야 돈을 많이 버는 건 아닙니다. 다만 그건 있을 수 있죠. 스카이대 나올 정도의 실력과 머리를 갖추고 있으면 성공을 할 확률이 올라가죠. 성공할 확률은 올라갑니다. 그런데 무작정 스카이대 나온다고 성공한다, 인생을 잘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인생을 잘 사는 건 지능이고 좋은 대학을 나오는 건 교육입니다. 너무 자녀 교육에 올인하지 마십시오.
또 이런 말을 했죠. 어떤 일이 충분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가능성이 낮아 보이더라도 해라. 저는 이 말을 좀 이렇게 풀이하고 싶어요. 인풋, 아웃풋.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인풋을 넣어야 아웃풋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가능성이 낮더라도 인풋을 자꾸 넣어야 된다, 인생은. 그래야 아웃풋, 결과가 나오죠. 결과가 나와야 이걸 토대로 공부를 하고 발전을 시킵니다. 제발 인생에서 인풋을 꼭 넣기 바랍니다. 인풋을 안 넣으면 아웃풋도 없다. 네. 이거는 진리예요. 꼭 인풋을 어떤 분야든지 자신이 노력해서 인풋을 한번 넣어보시기 바래요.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그 자료가 쌓이면 결과가 달라질 겁니다. 마지막입니다. 빌 게이츠가 이런 말을 했죠. 인생은 원래 불공평합니다. 그러니 익숙해져라. 참 슬픈 말이기도 한 것 같은데 이거를 슬프게만 바라볼 게 아니라 우리가 불공평이나 불공정을 이야기하지 말고 더 자신의 일에 집중하라라고 저는 이렇게 풀이하고 싶어요. 집중하라. 남 인생 신경 쓰지 말고 남이 어떻게 나간 거, 그리고 어떻게 물려받고 무언가를 노력하지도 않고 얻는 거에 대해서 불공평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건 어쩔 수 없는 삶의 원칙입니다. 다만 익숙해지되 비관은 하지 말고 자신의 일과 삶에 집중하십시오. 그게 저는 익숙해져라 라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자신의 일에 집중하고 삶에 집중을 하면 불공평함이 아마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오늘도 짧게 명언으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꼭 이런 명언에 기대지는 않아도 이런 명언을 한 번쯤은 생각하면서 좀 새겨 들을 만한 건 새겨 들으면서 내 인생에 적용해보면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라이프노트였습니다.